네, 이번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권의 층상구조 그리고 복사평형, 네, 이런 것까지 관련이 돼서 기권의 전반적인 혹은 지구가 태양과 어떤 에너지 전달 관계, 교환 관계에 있는지, 네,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다면은 이번에는 기권의 층상구조 중에 대류권에서 기상현상을 유발하는 수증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수증기. 수증기. 그래서 대기 중에 수증기가 있을 때 그 수증기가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그래서 우리가 기권 층상구조 배울 때 수증기는 기상현상을 만들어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기상현상. 그러니까 수증기가 올라가면, 상승하면 그걸 가지고 구름을 만들고 다시 비가 내리고 물방울이 되면서 다시 증발하고 이런 단계를 계속 거친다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 수증기를 배울 때 뭘 먼저 이야기를 하냐면은요, 증발과 응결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증발과 응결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증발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알고 있냐면은 물이 바닥에 떨어져 있어. 물이 떨어져 있고 그리고 막 닦아야 돼. 근데 닦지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야. 바닥에 뿌려져 있는. 시간이 지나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물기가 마르죠. 물이. 그리고 빨래도 역시 마찬가지. 요즘에야 건조기 쓰지만 건조기 안 쓰고 그냥 널어놨어. 언젠가 마르죠. 마른다라고 하는 것, 이게 증발이지. 그러니까 뭐가 어떻게 변하는 현상이냐면은 물이 수증기로 변하는 현상이고요. 이거는 이제 어떤 식으로 일어나는 거냐면 사실은 우리가 물이 수증기가 되려면은 1학년 때 물체의 상태 변화에서 기화라고 하는 단어를 배웠거든요. 이 기화라고 하는 것은 물이 100도씨로 끓었을 때 물이 수증기로 변하는 현상이야. 근데 얘는 어떤 식인 거냐면은 바닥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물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 물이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렇게 있는데 얘는 어떤 식으로 되는 거냐면 물 분자가 겉에 있는 것부터 이렇게 날아가. 이렇게. 겉에 있는 것부터 이렇게. 그래서 왜 날아가느냐? 이걸 1학년 때 여러분들이 배웠었는데 이 분자라고 하는 것, 분자라고 하는 것이 스스로 운동을 한다라는 거야.
스스로 운동을 해요. 막 움직여. 막 움직여. 그러면서 물 분자를 벗어나는 거죠. 물 양, 전체적인 물을 벗어나는 거야. 입자들이 계속 벗어나는 거야. 입자들이. 이걸 우리가 입자라고도 1학년 때는 언급을 했었을 거고요. 입자들이 막 벗어나. 네, 벗어나니까 서서히 마르는 거야. 서서히. 그래서 이렇게 물이 수증기로 변하는 현상을 우리가 증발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증발. 네, 두 번째로 우리가 응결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 응결은 물이 수증기가 뭘로? 물로 변하는 현상이에요. 수증기가 물로. 그러니까 수증기가 물로 변한다라고 하는 것은 물질의 상태 변화에서는 액화 현상인데 액화가 되면서 열이 방출이 되는데 얘도 그것은 비슷합니다. 네, 그거는. 근데 온도가 막 100도씨에서 내려가고 이런 상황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위에 그림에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분자도 있어요. 스스로 운동을 하면서. 그러면은 어떤 분자들은 일로 달려드는 것도 있겠죠. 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분자들은 이런 식으로 달려들면서 수증기가 물방울로 변하게 되는, 네, 이런 현상도 발생을 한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증발과 응결은 여기에서 여러분들 2단원에서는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반대되는 개념. 예시로는 여러분들이 증발의 예시 이런 것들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일단은 물이 마른다 이런 것들 증발. 그리고 소독하는 거, 요즘에 소독하는 거, 알코올이나 에탄올 같은 것들이 막 있는데 그거를 막 피부에 문질러 그럼 어느 순간에 보면 시원해진다라고 하는 것, 이것도 증발의 예시죠. 증발. 네, 그리고 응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시원한 음료수를 먹는데 그 주변에 물방울이 맺히는 현상, 안경에 김이 서리는 현상, 이런 것들이 증발과 응결의 각각 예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언급을 해야 되는 게, 그러면은 이 공기가 수증기를 포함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어요. 뭐에 따라서 정해져 있냐면 온도에 따라서 정해져 있거든. 기온에 따라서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 그래서 우리가 일정 온도에서 수증기가 포함할 수 있는 양이 20g이다 라고 정해져 있으면 그때 20g이 다 들어가 있어, 공기 안에. 그러면은 이때를 우리가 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공기가 수증기를 최대로 포함하고 있는 상태. 이제 아래쪽에서 이야기가 나오겠는데 요만한 공간이 있어요. 요 양이 이제 공기가 1kg이 들어가 있는 이런 상태라고 생각을 할 때 어떤 온도야? 우리가 한 30도 정도 30도 정도? 일 때 수증기가 여기 안에 뭐 몇 그램, 뭐 25g 이 정도 들어간다. 그럼 이때를 우리가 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야. 최고로 많이 들어갈 때가 25g 정도 들어갈 때 이때를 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거보다 적게 들어갔어. 25g보다 예를 들면 20g, 15g밖에 안 들어가요. 이 공간 안에. 그러면은 우리가 그거를 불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상태 기억을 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불포화 상태에 있고, 뭐 굉장히 비가 온다든지 습도가 굉장히 높을 때 있어요. 여러분들이 몸으로 느낄 텐데, 근데 그럴 때는 거의 습도가 90, 뭐 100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습도가 100%의 상태를 일반적으로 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해요. 습도 계산할 때 습도가 90, 80 이럴 때, 70 이럴 때를 우리가 불포화 상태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습도랑도 관련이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그래서 이제 불포화 상태와 포화 상태를 분자의 개념으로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물이 이렇게 차 있는데요. 불포화 상태 같은 경우는 물 분자가 나가는 것과 들어오는 것이 있는데, 나가는 게 더 많은 거야. 나가는 게. 그러니까 여기 공기 중에 지금 입자들이 이렇게 있겠죠. 물 분자들이 이렇게 있고 밖에도 수증기 입자들이 막 이렇게 있어. 근데 나가는 것은 6개 정도 나가는데 들어오는 거는 3개밖에 안 들어와요. 이렇게 4개밖에 안 들어와요. 3개, 4개. 그렇다는 이야기는 빠져나가는 게 더 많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한쪽이 더 많은 거야. 어느 쪽이 많냐면은 물 분자가 공기 중으로 나가는 분자 수가 들어오는 것보다 공기 중에서 물로 들어오는 분자의 양보다 많은 케이스. 이런 걸 우리가 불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포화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은 이런 상태. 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물 분자에서 공기 중으로 나가는 게 3개다. 그러면은 공기 중에서 물로 들어오는 양도 3개다. 그래서 이 두 개가 같을 때를 우리가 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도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면은 우리가 불포화 상태라고 하는 거 잠깐 이야기를 했었는데 나가는 게 더 많다고 그랬어요. 들어오는 것보다.
그러면 공기 중에 있는 수증기, 물 분자들, 네, 이것들이 더 들어올 수 있는 거야, 요쪽으로. 그러니까 불포화 상태라고 하는 말은 결국은 수증기가 최대치가 정해져 있는데 어떤 공간에 최대로 들어갈 수 있는 양이 있는데 빠져나가는 게 더 많다 보니까 더 거기를 채울 수 있는 상태를 우리가 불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해요. 조금 더 다발을 다르게 하면. 그러니까 6개가 빠져나가고 3개가 들어오니까 몇 개가 더 들어올 수 있어? 3개가 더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런 상태를 우리가 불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해요. 포화 상태는 나가는 것과 들어오는 게 같아. 그러니까 더 이상 들어올 수가 없는 거야. 뭐가? 수증기가, 물 분자가. 나가고 들어오는 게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상태를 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